나는 성공한 여성, 그리고 나는 엄마야. 세 명의 자녀를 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한테 물어봐. 어우, 당신은 어떻게 그 모든 걸 다 했나요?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보는 이유가 뭘까? 애가 세 명인데 성공을 했으니까. 당연히 여기서는 이유가 나와야 돼. 애가 세 명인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런 질문한다. Because. 요거는 뭐하고 똑같나, 여러분들? Since는 아까 말했던 요거하고 똑같지, 그지? 이거는 동안 또는 반면에 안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사람들이 나한테 질문한, 어떻게 그거를 다 할 수 있었어요? 뭐 직장에서 성공도 하고 애들 세 명이나 키우고. 자, 가가 가리키는 것은 뭘까? 우리말로 써봐라. 가정과 직업 모두 성공하기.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사람들은 물어봐. 어떻게 당신은 성공할 수 있었는가? 직장에서. 가족이 있는데도 말이야. 동안이라고 번역되는 무슨 사? 접속사. 원래 접속사 다음에는 이렇게 주동이 나와야 되는데 말이지. 접속사 다음에 주어가 살짝 생략될 수가 있어. 그러면 동사는 반드시 둘 중 하나. 능동에서는 ing, 수동에서는 pp. pp. 조심할 점은 여기에 절대 to부정사 집어넣지 말도록. 이런 식으로. 뭐하고 헷갈리지 말라는 얘기일까? 의문사하고 헷갈리지 말라는 얘기야. 의문사도 주동이고 의문사도 지금 보는 것처럼 주어가 생략될 수 있다만 의문사 다음에 주어가 생략되면 to부정사고 지금 while은 의문사가 아니라 접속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ing로 가는 거야. 이 질문에 대해서 연설하는 사람은 당신에게 주겠다는 거야. 답, 명사, 솔직한 답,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완전히 솔직한 형용사를 꾸미지? 당연히 부사. 형용사는 명사만 꾸미지. 명사 이외의 것, 예를 들어 형용사는 부사로 꾸미는 거야. 그러면서 뭐라 그래? 자기는 아니래. 뭐가 아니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둘 다 성공한 게 아니라는 거지. 그럼 나가 가리키는 것을 우리말로 써봐라. 요거에 정확히 부정. 자기는 가정과 직업 모두에서 성공한 것이 아니다. 이거를 가 아, 밑줄 나에서 설명을 하는 거야. 자, 대충 다 썼어. 그러면 필자는 연설에서 어떤 교훈을 전달하고 싶었을까? 인생이란 그런 거라는 거지. 직업과 가정 양쪽 모두에서 다 성공할 수 없는 게 인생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필자는 우리에게 인생을 받아들이라고. 인생에는 이런 것, 모든 것을 everything 다 할 수는 없는 것이다. cannot. 자, 이 글에서 필자가 우리에게 전달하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기 때문에 자, 여기도 뭐의 가능성 시험에서는 아, 빈칸 넣기의 가능성 염두에 두고.